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잘못된 판단을 하고 고집을 부리면 어떻게 되는지 제 계좌를 좀 박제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4월 14일부터 한번 보면은 일단 차트부터 다시 보고 오면 이걸 내리고, 4월 14일은 언제였냐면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인버스 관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쭉 하고서 뭐냐, 여기 7,000원 여기죠. 이쯤에서 한 고점을 찍고서 여기 딱 윗꼬리가 몇 번씩 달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쯤이면 하락 추세로 이제 좀 전환할 때가 되지 않았나? 여기가 지지와 저항이니까 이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4월 14일이 언제였냐면은 자, 이날입니다. 이날부터 이제 <laughs> 털리기 시작하기 되는 거죠. 그래서 4월 14일 갑자기 이제 이걸 정통으로 맞았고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청산할 기회도 몇 번 있었고, 그래서 뭐 수익도 보고 손실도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역방향으로 매매를 했는데요. 그 결과 이제 오늘은 또 이렇게 됐는데, 딱 봐도 이거는 진짜 매매를 또 실력도 좀 많이 주는 상태라 역방향으로 가는데 반대로 베팅했을 때 수익을 보기는 정말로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보면 4월 14일부터 이제 역방향으로 잘못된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한 결과 마이너스 100만 원이 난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잘못된 매수 매도를 반복을 했던 거죠. 제가 연준만 좀 잘 알았어도, 잘 믿었어도 이거는 손실을 보지 않아도 되는, 오히려 플러스 100만 원이 될 수 있는 건데 제가 잘못된 판단을 하고 또 고집을 부렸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렇게 손실을 봐야 마땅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저 자신을 이렇게 박제를 하는데도 또 다시 인버스를 잡을까 잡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는 이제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기사들이 나온 것들을 좀 보면은 이제 우리가 연준이 진짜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회사채 매입 프로그램까지 하면서 이제 한국 시장도 미국 시장도 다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전 세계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것 때문만은 아니겠지만은 여러 가지 이유들. 특히 이제 월가는 크게 들뜬 모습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줄도산 위기에 빠진 항공업계를 중심으로 투기 등급 회사채 발행, 특히 이제 항공업계 중에서는 투자 등급에서 투기 등급으로 떨어진 애들이 좀 많겠죠. 그래서 이거 짓돈이 몰린 것은 연준이 QE를 한다, 그리고 회사채를 사준다 라는 그런 기대감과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이고, 이게 이제 펀더멘탈이랑 회사채의 괴리를 일으키고 좀비 기업이 나올 수도 있다. 펀더멘탈은 안 좋아졌는데 유동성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 괴리가 생긴다는 거죠. 아니 이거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받쳐주고 올라가고 이렇게 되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제 대출 창구 primary랑 secondary, secondary는 유통, primary는 발행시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출 창구를 본격적으로 5월 초부터 가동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금융시장은 좋죠. high yield bond를 집중 편입하는 펀드, 그리고 이 ETF로 자금이 몰렸고 관련 채권에 대한 매수 열기도 두드러졌다. 왜냐? 연준이 사줄 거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 10조 달러 규모의 정크본드 시장은 안정을 이뤘고 스프레드가 이제 축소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행시장도 또 좋다고 하네요. 자, 보니까 이제 보잉이 정크 등급이네요. 이 정크 등급이 250억 달러니까 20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회사채를 발행을 했고, 이건 발행시장에서 한 거겠죠. 그 다음에 델타 에어라인도 이제 채권시장에서 대규모 자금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항공업계가 살아난 거죠. 그리고 이제 어려운 업종, 자동차, 항공업계를 중심으로 투기 등급으로 이제 강등된 얘네가 이제 진짜로 이제 수혜를 받게 되는 거죠. 그 투기 등급 회사채를 사준다고 했으니까 강등된 회사채 물량이 이제 1,500억 달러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조 정도, 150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채권을 집중 매입하는 ETF 출시가 본물을 이루는 등 risk on 움직임이 두드러진다. risk on은 조금 더 이제 리스크를 감수하고서 투자를 하는 그런 거를 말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allen Angel, Fallen Angel 추락천사. 이거는 이제 투기 등급으로 강등된 것을 말하게 되고요. 최하 등급인 이제 BBB, 투자 등급 최하인 BBB였는데 이게 이제 어이구 하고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채권 ETF도 회사채 매입 프로그램에 포함시킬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이제 그 수요가 몰리게 된 거죠. 투심이 살아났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준이 채권 시장에서 이거 사줄 거니까, 투기 등급 사줄 거니까 우리도 안전하게 베팅을 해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채권왕인 제프리 건드라크 더블라인 뭐 최고 경영자가 투자자들이 일단 싼 값에 회사채를 매수한 다음에 연준에게 더 높은 가격에 되팔려는 움직임이라고 합니다. 왜냐? 연준이 사줄 거니까. 그래서 이제 디폴트 리스크는 크게 상승을 했는데 그럼에도 high yield bond가 주식과 흡사한 수익률, 채권보다 주식이 더 등락률이 더 높잖아요. 근데 이게 비슷하다. 그 정도로 지금 매입하려는 열기가 뜨겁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수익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우려하는 사람들 많죠. 뭐 워런 버핏도 말을 했었고, 여기 분이 말한 게 연준이 불량 채권을 우량 채권으로 바꿔 놓을 수는 없다. 이거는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훨씬 비관적인 사람들은 연준이 채권 매입을 해도 디폴트 사이클을 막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Don't fight the Fed, 연준이랑 맞서면은 안 됩니다.
이제 골드만도 같은 의견인데요. 아무리 연준이라도 정크본드 시장을 살릴 수는 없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정크본드도 매입하겠다라고 했지만 매입해도 살릴 수 없다. 그래서 보니까 정크본드의 exposure, 위험 노출을 가진 상장지수 펀드 ETF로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있지만, 왜냐? 연준이 사줄 거니까. 하지만 연준이 안전한 안전망을 제공할 수는 없다라고 했는데요. 그 이유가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초 이제 연준이 금융시장 신용이 계속 유입되도록 이 투기 등급 채권을 담은 ETF를 매입할 것이라 발표를 했고, 5월 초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매입을 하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말만 했는데 이제 매입 시기를 시작 시기를 밝히지 않았죠. 그래서 말만 해놓고 이게 사람들이 의심을 할 때쯤 되니까 5월 달에 이제 딱 발표를 해버렸죠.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오케이 하고서 이제 연준이 지지해준다. 이게 떨어지려고 해도 연준이 밑에서 사준다. 그래서 이제 최대 정크본드 ETF인 iShares는 블랙록이죠. 블랙록. 그래서 iBoxx High Yield 회사채 ETF 등의 자금을 투자자들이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ETF를 매입하기 전에 선수를 치려는 움직임, 연준이 사줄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보니까 여기 따르면 연준이 매입 의사를 밝힌 게 4월 9일이거든요. 여기서 5월 4일까지 HYG가 앞에 있던 이겁니다. 여기에 47억 1천만 달러가 순유입이 될 만큼 폭발적이었다라고 합니다. 대략 이제 4조 원 정도 들어간 거네요. 하지만 이제 골드만에서는 뭐 더 강력한 신용등급 하향의 쓰나미가 있을지 모른다고 했고, 정크본드 같은 위험한 채권들은 등급 하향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여기서 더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기 등급 중 가장 신용등급이 높은 게 BB 채권인데, 앞에서 봤지만 BBB가 투자 등급 마지막이었잖아요. 거기서 BB로 떨어지는 게 이제 폴른 엔젤입니다. 날개를 잃고 밑으로 추락했던, 떨어진 BB 채권. 이게 하향 조정된 건수가 지난 1분기, 2019년 1분기겠죠? 총 등급 하향 건수와 맞먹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BB 채권이 등급이 하향 조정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HYG 경우에는 BB 등급 채권이 절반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50% 정도가 BB 채권이라는 거예요. 더블 B. 그래서 공식적으로 위험한 채권들도 갑자기 덜 위험해졌다라고. 왜냐? 수요가 몰려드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괴리가 생긴다는 거죠. 채권 가격이랑 펀더멘털이랑 괴리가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해석해 보면 위험한 채권들, 그 기업의 펀더멘털로 보면 위험해 보이는데 가격을 보니까 위험해지지 않아졌다는 거죠. 그다음 이제 마지막 기사는 한은은 연준 통화스왑 연계 외화대출 당분간 중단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5월 6일 보면 예정액이 있고 낙찰액이 있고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 swap rate가 나오니까 다음에 조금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복습을 할 겸 돌아와서 상승 추세가 이제 반등 추세가 이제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추세에 따라서 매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뉴스들은 계속 많이 나오지만 시장은 실제로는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집을 부리지 않고 잘못된 판단했다면은 인정을 하고 반대 포지션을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개별 종목들 매매는 좋죠. 잘 되고 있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